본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사업비에 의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전주대학교 신입학 수시모집 실기 실적 위주 특기자 전형으로 모집하는 학과는 의과학대학 운동처방학과와 문화융합대학 내 생활체육학과, 축구학과, 태권도학과 총 두 개 단과대학 네 개 학과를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정원 내 서른한 명이며 지원 자격을 살펴보면 고등학교 졸업자 및 예정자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 중 레슬링은 네 명 모집으로 고등학교를 입학한 이후 대한체육회에서 인정하는 국제 또는 전국 규모의 대회에서 입상한 자만 가능하고, 여자 유도의 경우에는 세 명 모집으로 고등학교를 입학한 이후 대한체육회 및 대한체육회 산하 가맹단체에서 인정하는 전국 규모의 대회에서 입상한 자만 가능합니다. 참고로 학교폭력 가해 학생 조치로 일 호에서 구 호 처분 중 하나라도 받았을 경우에는 실기 실적 위주 특기자 전형으로 운동처방학과 지원이 불가하므로 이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실기 실적 위주 특기자 전형으로 모집하는 생활체육학과에서는 씨름 네 명을 모집하며 고등학교를 입학한 이후 대한체육회에서 인정하는 전국 규모의 대회에서 삼 위 이내 입상한 자에 한하여 지원이 가능합니다. 생활체육학과도 마찬가지로 학교폭력 가해 학생 조치로 일 호에서 구 호 처분 중 하나라도 받았을 경우에는 실기 실적 위주 특기자 전형으로 생활체육학과 지원이 불가하므로 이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축구학과는 총 여덟 명을 실기 실적 위주 특기자 전형으로 모집하며 고등학교 재학 중 대한축구협회 주최 전국 규모 고등학교 대회에서 십육 강 이내의 성적을 기록하였거나 또는 고등학교 재학 중 국가대표, 청소년 대표인 유 십육, 유 십칠, 유 십팔에 발탁된 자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만 축구학과의 경우에도 학교폭력 가해 학생 조치로 일 호에서 구 호 처분 중 하나라도 받았을 경우에는 실기 실적 위주 특기자 전형으로 축구학과 지원이 불가하므로 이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태권도 학과는 총 열두 명을 실기 실적 위주 특기자 전형으로 모집하며 남자 여자 구분 없이 겨루기, 품새, 시범, 격파 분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겨루기의 경우 고등학교 입학 후 겨루기 대회에서 한 개 이상 개인전 삼 위 이내 입상 실적을 갖춘 자이면 지원할 수 있고, 품새, 시범, 격파의 경우에는 고등학교 입학 후 품새 격파 대회에서 한 개 이상 개인전 또는 단체전 삼 위 이내 입상 실적을 갖추었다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만 태권도 학과의 경우에도 학교폭력 가해 학생 조치로 일 호에서 구 호 처분 중 하나라도 받았을 경우에는 실기 실적 위주 특기자 전형으로 태권도 학과 지원이 불가하므로 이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신입학 수시 모집 실기 실적 위주 특기자 전형의 전형 방법은 태권도 학과를 제외한 운동처방학과, 생활체육학과, 축구학과는 교과 성적 삼십 퍼센트와 입상 실적 칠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태권도 학과의 경우에는 교과 성적 삼십 퍼센트와 실기고사 삼십 퍼센트, 입상 실적 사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학교생활기록부 반영 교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학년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 한국사, 과학교과를 반영하고 이, 삼 학년은 모집학과의 계열에 따라 반영 교과가 달라집니다. 인문사회, 예체능 계열 학과의 경우에는 필수 반영 교과로 국어, 영어를, 자연과학, 공학, 보건계열 학과의 경우에는 필수 반영 교과로 수학, 영어를 반영합니다. 이외 선택 반영 교과 중 석차 등급이 높은 교과목을 한 과목 택하여 반영합니다. 다만 이, 삼 학년 필수 반영 교과 및 선택 반영 교과 중 석차 등급이 기재된 과목이 하나도 없는 경우에는 전 학년, 전 교과를 백 퍼센트 반영합니다. 태권도학과 실기고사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토요일 진행 예정이며 개인별 고사 시간과 장소는 고사일 일주일 전 입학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실기고사를 미응시할 경우에는 본교에 진학할 의사가 없는 것으로 간주하여 불합격 처리가 되므로 이 점 유의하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권도학과 실기고사 시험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겨루기 분야의 시험 종목은 기본 발차기, 미트차기, 겨루기가 진행되고, 품새 분야의 시험 종목은 기본 발차기, 고려 품새, 개인 특기 세 가지 이내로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시범 분야의 시험 종목은 기본 발차기, 고려 품새, 개인 특기 세 가지 이내로 진행됩니다. 평가 내용 및 배점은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으므로 분야별 시험 종목을 확인하신 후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 희망학과가 결정된 수험생 또는 본교에 지원하기 위하여 본인의 내신 성적 산출이 필요한 경우 본교 입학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모의 성적 산출 시스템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외 이천이십오 학년도 신입학 수시 모집에 대한 추가 궁금한 사항이 있을 경우 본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대면 상담을 신청해 보세요. 그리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 전주대학교 입학 상담을 입력하셔서 친구 추가를 하시면 입시 전형뿐만 아니라 학교 생활 등 다양한 내용을 실시간으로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신에는 등급이 있지만 꿈에는 등급이 없습니다. 슈퍼스타를 키우는 곳, 전주대학교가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